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기탄 평론의 이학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중국의 제왕 중에서 그야말로 손꼽히는 인물 당태종 이세민, 이 이세민이 연출한 기가 막힌 정치적인 쇼, 새매를 품어가지고서 죽이는 이른바 태종회유라고 하는 아주 흥미로운 고사를 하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그 중국의 당나라, 그야말로 아, 명군 중에 명군으로, 제왕 중에 제왕으로 손꼽히는 이 당태종 이세민의 정관의 치라고 하는 그 치세의 시절이었습니다. 이 당나라는 어떻게 해서 세워지게 되죠? 그 중국의 그 삼국지 시대가 끝나고 그 조조의 위나라의 신하였었던 그 사마씨가 이제 그 조씨한테서 나라를 빼앗고서 그 진나라를 세우죠. 그러면서 이제 그 사마씨의 진나라가 됐는데, 아, 나라가 완전히 개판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저 북쪽에서 오랑캐들이 쳐들어가지고 내려오면서 그 남쪽으로 쫓겨나게 되고 남북조 시대가 열리게 되죠. 그때 이 북조의 왕조였었던 그 수나라가 이제 아, 다시 이 천하를 평정해 가지고서 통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수나라의 두 번째 황제였었던 수양제가 또 여러모로 문제가 많았죠. 그러면서 또 나라가, 천하가 혼란에 빠지고 각지에서 곳곳에서 반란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그 태원지방에 당국공으로 있었던 이연이 이제 거병을 하면서 어, 다른 군웅들을 제압을 하고 이 당나라로 다시 어, 천하를 평정하게 되는 것이죠. 이때 이 당나라를 세운 그 당고조 이연은 사실상 어떤 그 얼굴마담의 역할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는, 실질적으로는 그 둘째 아들이었던 진왕 이세민이 모든 것을 다 주도해서 어, 이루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여기에 있었던 그 아주 흥미로운 그런 어마어마한 이야기들이 이른바 수당연이라고 해서 그 삼국지 연의 뺨치는 그런 아주 흥미로운 콘텐츠로 오늘날 굉장히 인기가 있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둘째 아들이었던 진왕 이세민, 그야말로 실질적으로 이 당나라를 세운 그야말로 일 등 공신이라고 할 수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위를 그렇게 계승하는 그 서열에서는 그 형이었던 이건성에게 밀릴 수밖에 없었죠. 왜냐하면 둘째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장남이었던 이건성이 황태자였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야심만만한 이세민이 어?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죠. 또 그 형이었던 이건성도 동생이 아주 그렇게 돋보이는 어, 그러한 인물이니까는 위협적일 수밖에 없고, 그러면서 이 형제 간에 이 차기 그 황위를 놓고서 알력이 생기는 겁니다. 갈등이 생기고, 그러면서 그 무력 충돌이 생기기 일촉즉발의 상황이 되는데, 이때 그 당고조 이연이, 그 아버지가 이제 그런 걸 좀 질서를 정리하려고 어 이렇게 밖에 있었던 그 자기 자식들을 다 불러들이는 거죠. 장안성으로. 그러면서 그 첫째 아들이었던 이건성하고 넷째였던 그 이원길이 그 장안성 북문의 현무문으로 이렇게 딱 들어오는데, 밖에는 이제 군사들을 주둔시키고 홀몸으로 이렇게 딱 들어오는데, 들어오자마자 그냥 현무문을 탁 걸어 잠그고서 이 둘째 이세민이 활을 그냥 빵 쏴가지고서 형이었던 이건성부터 죽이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생인 이원길하고는 그냥 서로 뒹굴면서 치고받고 그 숲속에서 싸우다가 이제 자기 부하들이 와가지고서 또 이원길도 해치워버리죠. 순식간에 그냥 형, 형하고 그 동생을 그냥 참살해버리고, 아, 나머지 부하들까지 싹 다 그냥 제압을 해버린 사건이 이른바 현무문의 변이라고 하는 아, 그 왕자의 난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어, 다른 형제들을 다 제압을 하고 나서 이 이세민이 그 아주 참혹한 그 골육상쟁 끝에 어, 후계자로 딱 어, 당고조 이연한테 자리를 물려받게 되고 당나라의 이 대 황제가 되는 것이죠. 어, 이렇게 조금 어, 잔혹한 그러한 어떤 투쟁을 통해서 황제가 된 인물이었지만은 나름대로 인물은 인물이었나 봅니다. 어, 그 자기 형이었던 이건성을 모시던 그 위징이라고 하는 인물이 아주 굉장히 뛰어난 인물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보고서 이제 그러한 인재를 또 탐하는 어, 그런 어, 호걸의 그런 면모를 보여주는 것이죠. 어, 대범한, 품이 넓은, 도량이 넓은. 그러면서 이제 그 자기 형의 그 잔당들 이렇게 딱 모아놓고서 전부 다 신문을 하는데 이제 위징을 신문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신문을 했냐면은 이 위징이 원래 이렇게 직선적으로 간언을 많이 하는 성격인데 이 형이었던 이건성을 모시면서도 간언을 꾸준하게 한 거죠. 어? 여보시오, 죽은 당신의 그 동생인 이세민이 보통 놈이 아닙니다. 진왕은 야심이 보통이 아닙니다. 미리 그냥 싹을 잘라버리지 않으면 반드시 후환이 될 것입니다. 죽여버리십시오. 선수를 쳐가지고서 이러면서 그냥 꾸준히 간언을 했는데 이 이건성이 타이밍을 놓치고 먼저 그냥 이세민한테 선빵을 당한 거죠. 그러니까 이 이세민이 위징! 응? 너는 어디에서 형제간의 우애를 이간질하였느냐 하면서 막 이렇게 윽박지르니까는 이 위징이 너무나도 당당하게 이건성이 내 말을 들었다라면, 내 말을 듣고 당신의 목을 쳤더라면 현무문에서 그렇게 죽지는 않았을 것이다 하면서 오히려 따지니까는 이 이세민이 그 위징의 당당한 모습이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게 거기에 또 어? 마음이 동해가지고서 아 그러지 말고 이미 다 지나간 일이니까는 나를 좀 도와주시오. 나를 도와서 한번 어? 좋은 세상을 만들어 봅시다 하면서 이 위징을 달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위징도 이미 뭐 지나간 일은 어쩔 수 없는 것이고 또 자기가 이렇게 사람을 딱 보니까는 이세민이 확실히 영걸은 영걸이더라. 그러면서 또 이 위징도 나름대로 공명심이 있어가지고서 욕심이 있어가지고서 내가 그래도 좀 출사를 해가지고서 이 세상에 좀 역사에 이름을 남겨야 되지 않겠는가 하면 생각이 있었겠죠. 그러면서 이제 아, 이세민의 아, 그 신하로서 그 재상으로서 이제 또 성실하게 그렇게 아, 또 간언을 하면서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위징의 그 아주 직선적인 어? 할 말은 하는 이제 그런 성격대로 이 당태종 이세민에게도 아주 여러 가지 그런 어? 간언들을 아주 서슴치 않고 했다고 하죠.
그 이야기 중에 아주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제 어느 날은 이 당태종 이세민이 이제 정관의 치라고 하는 그런 아주 치세의 시절로 아주 그냥 어? 나라를 잘 다스리고 있는데, 이제 그러다 보면은 이제 조금 희한한 그런 취미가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제 애완동물로 아주 이렇게 작고 예쁜 어, 멋있게 생긴 그런 어떤 새매를 한 마리 딱 기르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완전히 애정이 꽂혀버린 것이죠. 이 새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매는 아니고 이제 수리과에 속하는 그런 어, 새라고 하는데, 좀 작으면서도 어, 또 날렵하고 용맹하고 맹금류니까 어, 나름대로 이제 사냥도 좀 하고 이렇게 애완용으로 기르기에 좀 어, 굉장히 좋은 그런 어, 새였다고 합니다. 귀한. 그러면서 그 새에 아주 그냥 꽂혀가지고서 이렇게 이뻐하면서 시간을 좀 쏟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명군은 명군이지만은 새를 그렇게 이뻐하는데 조금이라도 그 시간이 팔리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는 이 위징이 못마땅한 거죠. 어? 당시에, 당시뿐만 아니라 이 중국의 그 역사 전체를 보더라도 어떤 그 전통적인 그런 관점에서 이 천자라고 한다면은 모름지기 누구보다도 이 인간 세상의 문제에 가장 관심을 가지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밤낮 없이 치열하게 고민을 하고 이 정사에 매달려야 하는 것이 이 천자의 모범적인 모습인 거죠. 그런데 아무리 건전하고 고상한 취미라고 한들 어? 기화요초를 막 수집한다든지 수석을 그냥 갖다가 전국에서 긁어 모아가지고서 돌 같은 거 구경하고 어? 무슨 희한한 그런 애완동물 같은 거 기르면서 어? 그런 해괴망측한 취미에 빠진다. 마치 그 프랑스의 그 루이 십육 세가 무슨 자물통 같은 거를 어? 만지는 거를 좋아하는 그런 취미가 있었다고 하죠. 어, 그러면서 이제 단두대에서 목이 잘리지 않았습니까? 이제 뭐 그런 것처럼 이 중국에서도 천자가 그런 취미를 가지고서 시간에 팔리면은 이거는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음? 정사에 모름지기 매달려야지, 정진해야지. 그러니까 이 위징이 평소에도 이 당태종한테 막 그냥 여러 고사를 들먹이면서 어? 그까지 새 하나에 그렇게 빠져가지고서 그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하면서 이렇게 여러 번 간언을 했겠죠. 근데 이제 당태종 이세민이 몰래 그 새매를 위징 몰래 탁 기르면서 계속 이제 취미생활 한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러다가 당태종 이세민이 딱 그냥 그날도 이 새매를 갖다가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하면서 이렇게 이뻐하고 있었는데 저 멀리서 위징이 오는 거죠. 위징의 발걸음 소리가 딱 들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이쿠, 또 저 인간이 오면은 꼬장꼬장하게 한 소리 하겠구나 하면서 냉큼 이 새매를 갖다가 싹 그냥 자기 그 소매춤에다가 숨겨놓은 겁니다. 작으니까 뭐 소매춤에도 들어갔겠죠. 아니면 뭐 이렇게 옷깃에 품었다는 얘기도 있고, 뭐 의자에 앉았으면은 싹 그냥 깔고 뭉갰을 수도 있죠. 그러면서 딱 숨겨가지고서 아, 위징 오셨는가 하면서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숨기고 있으니까 움찔움찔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위징이 딱 눈치를 깐 거죠. 아, 이 이세민이 어? 내가 그렇게 당신을 성군으로 만들어 드리려고 그런 해괴망측한 취미를 가지지 마시라고 간언을 드렸는데, 어? 분명히 내가 워닝을 해드렸는데 내 말을 무시하고 또 새매를 봤단 말이지. 어? 그렇게 관상하고 있었단 말이지 하면서 이제 작정을 하고서 질질 시간을 끌면서 이세민을 괴롭히는 것이죠. 그냥 어? 그 고대의 성현의 이야기부터 시작해가지고서 온갖 쓸데없는 장관설을 몇 시간 동안 늘어놓는 겁니다. 음? 딱 새매를 이렇게 딱 숨겨놓은 걸 알고서. 그러니까 이 이세민은 조금 이제 안절부절한 거죠. 아, 이거 위징이 이거 어? 왜 이러나, 눈치를 깠나? 어? 이거 내 새매가 이 품속에서 잘 있어야 되는데 어? 괜히 숨 막혀가지고서 죽어버리는 건 아닐까. 이제 그렇게 계속 걱정이 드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그 이야기를 계속 경청해서 들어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몇 시간 동안 탁 연설을 하고 나서 이 위징이 이제 어? 탁 그냥 원 없이 연설하고 나서 물러가고 나서 이 이세민이 헐레벌떡 품었던 그 새매를 꺼내보니까는 이미 어? 맥박이 안 뛰는 거죠. 이미 숨 막혀가지고서 그 품속에서 질식해가지고서 죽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이세민도 인간이니까 화가 나죠. 응? 위징 저놈이 일부러 저런 것이다 하면서 그냥 막 노발대발 화를 내니까는 그때 그 옆에 있었던 장손황후가 그 폐하 감축드립니다. 저런 충신이 있다는 것은 폐하의 홍복이십니다 하면서 이렇게 축하를 해줬다. 그랬더니 이 이세민이 다시 이성을 찾고서 감정을 누그러뜨리고 위징을 계속해서 중용하였다라고 하는 훈훈한 이야기가 역사에 기록되어서 전해지는 이야기죠.
그런데 사실 이 이야기의 이면에는 어, 당태종 이세민과 이 위징의 아주 음흉할 수 있는 다소 의도적인 연출이 숨어져 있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 당태종 이세민의 경우에는 어? 자기가 아끼는 그 새매가, 자기가 아끼는 것이 그렇게 상하면서까지 그 새매가 죽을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간언을 하는 사람의 말에 경청을 하고 그렇게 인간 세상의 문제, 그 정사에 아주 집중해 가지고서 성실하게 매달렸다. 이것은 그야말로 성실하게 노력하는, 그야말로 이 천하를 걱정하는 그러한 천자의 모습을 어필할 수가 있는 것이죠. 보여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한 인상을 부각시키고 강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제 그러한 것을 노리고 의도하면서 이러한 쇼를 벌인 것이죠. 또 반대로 위징의 경우에는 자기가 모시는 주군인데, 어? 주군이 말, 어? 화나가지고서 죽어라 라고 하면은 죽는 신용이라도 해야 되는데, 그런 주군이 아끼는 그러한 새매가 죽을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목숨을 걸고서 그렇게 간언을 하고 어? 충직하게 여러 중요한 이야기들을 용기 있게 말씀드렸다. 그러면은 또 이 위징은 그야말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러한 충신으로, 명재상으로서의 이미지가 부각되고 그러한 인상을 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두 사람의 그 이해관계가 아다리가 맞아 떨어지면서 서로 뭐 짜고서 사전에 기획하진 않았겠지만은 서로의 의도를 딱 그 아다리를 맞춰가지고서 연출한 그러한 기가 막힌 정치적인 쇼라고 또 볼 수 있는 것이 이 태종회요라고 하는, 태종이 이 새매를 품어가지고서 죽게 만든 그 고사라고 그렇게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위징이라고 하는 인물은 아주 의도적으로 그렇게 쇼를 하는데 아주 도 같은 인물이죠. 이 위징이 평소에도 어, 이 당태종 이세민에게 간언을 많이 하고 상소를 그냥 막 그냥 써가지고서 올리고 이런 거를 많이 했는데, 반드시 그렇게 하기 전에 그 내용을 딱 브리핑을 해가지고서 그 역사를 기록하는 사관들에게 알려주고서 이제 그런 거를 기록하게끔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어? 이를테면은 그 오늘날에 그 보도자료 뿌리듯이 이제 그렇게 좀 써달라고 뿌린 거죠. 어? 그러면서 이 사관이 뭘 좀 얻어먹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은 또 그거를 그 역사에다 아주 성실하게 언제 어디서 이 위징이 어? 천자에게 이러저러한 내용을 아주 그냥 목숨을 걸고서 아주 직언을 올렸다, 간언을 하였다, 상소를 올렸다 하면서 잘 기록을 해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위징이 죽고 나서 이 당태종 이세민이 그 위징의 기록을 한번 이렇게 딱 복귀를 해보다가 그 사실을 알고서 약간 좀 배신감을 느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 위징이 어? 진정으로 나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그런 충직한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그런 어떤 충신의 이미지를, 명재상의 이미지를 부각시키고 역사에 남기기 위해서 아주 그냥 치밀하게 그런 짓거리를 했구나 라고 하면서 약간 조금 배신감을 느꼈지만은 또 얼마 후에 말년에 그 이세민이 여러 가지 또 어, 실책을 하게 되면서 크, 위징이 살아있었더라면은 반드시 나를 말려가지고서 그러한 실수를 막을 수 있었을 텐데 하면서 그리워했다고 하는 이제 그러한 훈훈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이 당태종 이세민과 위징의 이야기, 그야말로 아, 너무나도 아름답고 훈훈한 이야기죠. 이러한 이야기를 본받아서 우리도 내가 부각시키고자 하는 장점이 있다. 내가 인상으로서 드러내고자 하는, 강조하고자 하는 그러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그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쇼를 연출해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또 그것을 이해관계가 맞는 그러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협조해 줄 수 있는 그런 파트너를 잘 만듦으로써 이렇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나도 이미지 개선하고 당신도 강조하고 싶은 장점 강조하고, 이렇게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러한 관계로서 이러한 쇼를 기획해 가지고서 연출한다면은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그 인생의 이야기는 좀 더 풍성하고 어, 멋있는 이야기들로 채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무기탄 평론의 이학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